V8 슈퍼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진정한 럭셔리와 혁신의 상징으로 거듭난 새로운 기아 카니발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 차는 단지 미니밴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련됨과 힘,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혁명입니다. 겉보기엔 우아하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기아는 이 차량을 통해 패밀리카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것은 강렬한 존재감입니다. 2026년 형 기아 카니발은 더 넓어진 타이거 페이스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라인으로 자신감을 표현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조용한 카리스마가 흐릅니다. 과시하지 않아도 당당하고 떠들지 않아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모든 곡선, 크롬 디테일, 그리고 정제된 라인은 강인함과 안정감, 그리고 세련된 품격을 드러냅니다. 그 우아한 외관 아래에는 놀라운 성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기아는 이번 카니발의 3.5리터 V6 엔진을 탑재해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고속도로 위에서는 대형 SUV 위 자신감으로, 도심에서는 고급 세단의 정숙함으로 달립니다. 정교하게 조율된 주행 성능은 단단하면서도 편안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도로의 요철을 매끄럽게 흡수하고 자동 변속기는 실키한 변속감으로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대시보드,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카니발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와 정교한 마감, 그리고 첨단 기술이 어우러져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하고 은은한 ambient 조명은 여행의 분위기를 완성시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되어 운전자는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열에는 진정한 여유가 있습니다. VIP 라운지 시트는 전동 reclining과 레그 서포트를 갖추어 비행기 1등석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무선 충전, 개별 USB 포트, 후석 공조 시스템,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까지 탑승객 모두가 최고의 여정을 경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모든 가족 구성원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동식 럭셔리 공간입니다. 하지만 카니발의 진짜 비밀은 그 안의 지능형 기술입니다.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안전 시스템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으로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차량은 단순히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예측하고 미리 대응합니다. 마치 차가 운전자의 생각을 읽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번 2026 기아 카니발은 그야말로 특별한 존재입니다. 실용성을 럭셔리로 감싸고 그 위에 혁신의 영혼을 더했습니다. 단순히 넓고 편리한 차를 원하는 사람들을 넘어 품격과 완성도를 추구하는 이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가족 여행, 비즈니스 이동, 일상주행 어디에서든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기아 카니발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이며 혁신입니다. 야망과 우아함이 만나는 곳, 성능과 평온함이 조화를 이루는 그 지점에 카니발이 있습니다. 한번 경험하면 이 차가 왜 새로운 시대의 기준이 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래의 패밀리 럭셔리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아 카니발입니다.